예를 들어서 쓰레기가 저기 있을 수 있죠. 쓰레기가 저기 있고 없고는 사실 정답이 없는 문제잖아요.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. 근데 내가 저기 이 쓰레기가 있는 게 신경이 쓰여. 그러면 저 쓰레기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가 있는 거거든. 가장 큰 첫 번째 적이 내가 이 연기라는 가상을 너무 즐겁게 즐기고 싶고 연기를 잘하고 싶은데 가장 큰 첫 번째 적이 뭐냐면 방어 기제니까. 그래서 제가 별명도 지어드리고, 그러니까 다 그거예요. 출발은 다 그거야. 내가 여러분들이랑 무슨 뭐 잡담을 하고 여기서 별명을 짓고 뭐 이런 어떤 뭐 조언을 드리고 하는 것도 다 그 방어 기제를 약화시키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의식을 하시면서 연기하실 때도 아, 편안하고 저 사람은 나를 도와주는, 저를 이제 저랑 공부를 하실 때 나를 도와주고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하는 사람이지 나를 뭐 어떻게 뭐 교정하거나 내가 뭐 연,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. 연기를 잘하고 못하고의 기준을 생각을 하지 마세요. 그런 거 있지도 않습니다, 사실. 예. 여러분이 편한 상태에서 무언가를 표현할 때 뭔가 좋은 게 더 나오는 거예요. 그 좋은 거는 누구도 몰라요. 예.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그게 우러 나올 거니까 일단 편하게 마음을 드시는 게 좋죠. 음.
제가 이제 유치원에서 애들을 가르친 적이 있어요.
아, 오케이.
가르쳤었어요.
음.
근데 처음에 애들을 혼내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, 저는.
음.
그러니까 누구를 혼내키거나 막 강압적으로 뭔가 말하거나 가르키거나
음. 음. 혼내키는 게 힘드시면 안 혼내키면 되잖아요. <laughs>
그럴 수밖에 없는 또 상황도 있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근데 그게 어려운 거예요, 저한테는.
그, 예. 음.
그래서 여기 존스톤 책에 무슨 지위?
음.
뭐, 예, 거래 놀이에서 제가 되게 더 높은 지위에서 상대를 좀 이렇게 누르는 이런 거를 되게 스스로 싫어해서 피하려는 경향이 되게 많아서 그런 게 약간 필요한 역할은 잘 못하는 거예요.
지휘거래 놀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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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아주 재밌, 예.
안 되는 거예요, 그게.
오케이. 오케이. 좋습니다.
예.
예.
그래서 그런 부분도 가능하게끔 필요시에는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였어요.
음. 근데 보면은 연기라는 게, 우리가 그러면 연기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봅시다. 연기라는 게 뭐죠? 연기가 사실인, 실제인가요? 실제 세상에 있는데 연기라는 가상세계를 우리가 즐기는 거잖아요.
네.
연기를 통해서. 거기에는 뭐 물론 나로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나 자신의 성격이 노출돼가지고 만들 수 있는 나랑 닮은 캐릭터도 있을 테고 나랑 정 다른 캐릭터도 있을 테고, 그렇죠? 네. 근데 기술이라는 거 있잖아요. 우리 기술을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. 예를 들어서 기술 뭐 어떤 게 있을까요?
기술.
뭐 용접도 기술이고 요리도 기술이고 서빙 잘하는 것도 기술이고, 어, 다 기술이죠.
요리. 뭐 서빙 잘하는 거.
근데 그 기술이 어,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
아니요.
네, 없어요.
훈련 자꾸 연습하면 좀 잘하게 되니까.
그쵸? 맞아요. 익숙하지 않아요.
음.
처음에는 뭔가 이상해. 방금 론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높은 지위가 서빙 처음 하는 사람이나 용접 처음 하는 사람이나 요리 처음 하는 사람들이 칼로 베이고 뭐 이러는 것처럼 익숙하지 않고 뭔가 이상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연기라는 것도 가상을 즐기는 하나의 기술이잖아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많이 해보고 또 효율적인 방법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자연적인 그, 그 부분도 예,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현실에서는 로님이 어떤 높은 지위를 가지고 남들을 좀 강압적으로 하거나 남들이 나한테 강압적이게 대하는 거를 싫어하실 수 있죠.
네.
뭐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예. 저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, 그거. 근데 연기라는 거는 배우가 가상의 상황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. 실제로 그 높은 지위를 잘하면 론님이 연기를 잘한다고 우리가 평가를 하지, 저 사람은 높은 지위에서 다른 사람을 괴롭힌다고 생각을 하지 않겠죠. 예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마음의 방향성을 바꿔나갈 수 있겠죠.
그렇긴 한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예.
예를 들면 악기 같은 거 연주할 때도 이제 피아노를 치는데 틀리는 부분을 항상 고기가를 이렇게 틀리는 거예요.
어, 예, 어떤가요? 예, 말씀하세요. 예. 예. 그쵸.
근데 그게 마음이 편하게 해도 틀려요.
어.
<laughs> 마음이 편해도 틀리고 마음이 안 편해도 틀리고.
예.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근데 거기를 그러니까 그 부분만 계속 다른 식으로 해서 여기에 익혀야 되는 거예요.
방법을 알아야죠.
몸에.
맞아요.
익을 때까지 한다.
<laughs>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.
네, 익을 때까지 하면 그때서 조금씩 달라지거든요.
응. 네.
근데 제 말은 이제 즉흥 연기에서는 어떤 설정된 뭔가가 없고 그러니까 저한테 몸에 익숙한 게 자꾸 나오는 거예요.
네. 예. 예.
그러니까 자꾸 익숙한 <laughs> 네.
예. 그 아까 말씀 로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부분적으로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만 띄어가지고 그 부분을 잘할 수 있게 부분적인 연습을 계속 하는 방법이 피아노실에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네. 네.
즉흥 연기에 그런 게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있죠.
음.
지휘.
있죠. 있어요. 예.
지휘 놀이 그 지휘 바꾸는 놀이도 딱 그거 아니에요. 맞죠?
그것도 있을 수 있고, 그 안에서 지휘 거리 노래라는 것도 너무 큰 범위예요, 사실.
음.
지휘에서도 수만 가지로 제가 그, 그 지휘거리 놀이라는 파트만 가지고도 놀이를 한 진짜 한, 한 이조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예. 뭐, 뭐 낮은 지휘부터 높은 지휘, 지휘가 바뀌는 거.
이종이. 네.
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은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한 그 이런 개념이 지금 아예 없으시기 때문에 그냥 즉흥 연기 막 와서 하는데 내가 노출되고 어 이러면 나 잘 못하는데 이렇게만 접근하실 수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, 이런 불편한 부분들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거 너무 좋아요.
음.
하지만 여러분들이 모든 걱정하시는 거에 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는 다 해결할 방법이 있는 겁니다.
아, 다양한 이 저번에 했던 그 연습 말고 또 다양한 연습을 통해서 아, 다양한 연습을 통해서 그걸 또 이렇게 해결할 방법이 다 있으니까 그냥 오래 좀 하다 보면은 그것도 자연스럽게.
<laughs> 예. 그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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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이 아, 연습을 이렇게 하면 나 잘할 수 있을까? 이런 걱정은 사실 여러분들이 하실 걱정이 아니죠. 제가 해야죠. <laughs> 예. 전 여러분들을 공부한다니까요. 이분이 어떻게 할까 계속 보면서 여러분들을 공부해요. 그 코멘터리 쓰시는 거 보면 이제 아실 거야. 여러분들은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시간에만 잘 나오셔서 열심히 즐겁게만 하시면 돼요. 그게 여러분들의 역할입니다. 제가 볼 때는 손해볼 것도 없고 굉장히 남는 장사 같은데, 아니 굉장히 남는 장사죠.
전 남는 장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네, 전 진짜 남는 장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어, 이건 완전히 그냥 거저야. 로또 된 거야. 제가 수업할 때도 항상 저는 그런 마음으로 수업을 하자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는데, 존스톤도 뭐라고 하냐면 다른 연극 가르치는 교사한테 충고를 해요. 연기 알려주는 사람은 파티하듯이 연극 가르칠 거 아니면 연극 가르치지 마라 라고 하거든요. 음. 파티할 때 긴장해요?
놀죠.
네, 파티할 때 너무 기분 좋고 내 자유롭고 거기서 내 편안한 어떤 상태를 즐거우니까 그런 거지. 예를 들어서 내가 엄청 불편해. 막 거기 가면 죽겠어. 막 식은땀 나. 근데 막 무슨 뭐 좋은 술 있고 아무리 맛있는 음식 있어도 그걸 파티라고 할 수 없잖아요. 음. 그러니까 그런 상태를 저도 여러분들한테 항상 제공하려고 하고, 여러분들 스스로도 그런 파티에 연습하는 게 파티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즐겁게. 예. 이건 어떤 제재도 없다니까. 여러분들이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. 그래서 저희 그 극단 이름도 아트 파티잖아요. 음. 그 거기서 따온 거거든.